순천시 행동 문화의 거리에 전시되고 있는 표구철 작가의 작품 구름물고기가 문화의 거리를 찾는 시민들에게 독특한 볼거리와 함께 특화된 문화의 거리 이미지 구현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문화의 거리 한옥글방과 인근 가로수 사이에 지난 삼 일부터 구름처럼 둥둥 떠있는 다양한 형태의 한지 등으로 제작한 꿈을 전하는 구름물고기 백이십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전시형으로 제작된 물고기 조형물과 함께 한옥글방 마당에 제작된 구름물고기 집은 관람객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포토존이 조성돼 있고 특히 야간에 불을 밝힌 물고기 조형물은 연말연시를 맞은 문화의 거리를 더욱 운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 밤에 보니까 더 불빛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애기들하고, 애들하고 같이 나왔는데 애기도 좋아하는 것 같고, 어, 너무 좀 동심의 세계에 있는 듯한 느낌? 물고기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족들 항상 건강하고 신랑 하는 일 잘 되고, 이제 그냥 모두 다 건강하고 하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물고기가 가장 높이 있는 구름과 만나 하늘의 꿈을 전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구름물고기 설치 미술 작품은 표구철 작가의 작품으로 전국을 순회하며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는데 어린이들은 물론 어른들에게도 동심을 자극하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요일 열 시까지 한옥글방 앞에서 소망엽서쓰기 무료체험을 실시해 가족 간의 소통의 시간을 제공하고 있고 오는 십이월 십구일에 진행되는 구름물고기 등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에 참가자 백여 가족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기획 연출하고 있는 주식회사 미미엔터테인먼트 박서경 대표는 순천 문화의 거리가 시민들은 물론 지역을 찾는 전국의 관광객들에게 꿈과 낭만을 선물하는 공간으로 기억되기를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